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회의 현장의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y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휴회하고 다시 시작하기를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일단은 adjourn, 휴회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restart, 다시 시작하는 걸 배워볼 텐데, 그러면 이럴 때는 좀 필요한 용어들이 많이 있을 것 같죠? 그쵸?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 배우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휴회를 선언할 때, 자, 여러분, 잠깐 우리 회의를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표현 배워볼 거고요. 둘째로, 속개 일시를 안내할 때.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잠깐 멈추고 언제 언제 합시다. 뭐 2시간 뒤에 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속개시 안건을 공지할 때. 자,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이걸로 먼저 했지만 다음 회의는 우리 이걸로 먼저 합시다 라는 표현도 알아두시면 유익하시겠죠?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휴회 선언할 때 필요한 표현 배워볼게요. 자, 바로 휴회 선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휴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회가 아까 adjourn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무엇이 밀리는 거죠? 무엇이 멈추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회의가 멈추는 거죠. 그래서 the meeting은 뭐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미래형 써야겠죠. Will be 휴회. 아까 우리 타이틀에서 배웠죠? Adjourned. 언제까지? 뭐 시간이 없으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죠. 여기에 일단 일시가 나왔어. 언제까지? Until the problem is fixed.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휴회가 멈추지 않는다는 얘기인가요? 맞죠, 여러분? 예를 들어 지금 발표 중이에요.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는데 프로젝터가 안 돼요. 그럼 지금 회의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게 고쳐질 때까지 휴회합니다 라는 내용으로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해볼게요. The meeting will be adjourned. 좋습니다. Until the problem is fixed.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시면요, 뭐예요? 휴회하도록 할게요 라는 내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언제까지? 이때까지 until를 덧붙여 주신 겁니다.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The meeting will be adjourned until the problem is fixed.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 어떻게 할까? The meeting will be adjourned for 30 minutes. 이러면 30분 동안 잠깐 휴회할게요 하시면 되죠.
뭐 이렇게 30 minutes 이렇게 해주시면 또 30분 또 휴회하겠습니다. Break time 이럴 수도 있겠죠, 여러분. 자, 그럼 두 번째. 어허, 그렇죠. 우리 어떤 내용 배우죠? 속개 안내. 아, 그럼 언제 시작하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는 꼭 와주세요 라는 내용으로 말을 해볼게요. 수요일 오후 3시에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다시 하기를 restart 정도로 생각했었죠? 자, 그거 말고도 다른 단어가 있어요. 자, 우리는 지금 시간이 앞에 와 있지만 제일 중요한 무엇이 다시 시작하죠? 그렇죠. 바로 회의가 시작하는데요. 회의를 하는 사람은 누구? 우리죠. 그래서 제가 예전 시간에 말씀드렸죠. Perhaps가 앞에 오면 예의 바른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회의를 속개하는 사람들은 우리니까 we could 속개하다. Reassemble. 그렇죠. Restart 돼요. Reassemble가 조금 더 그렇죠. 고급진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걸로 먼저 연습해 볼게요. Perhaps we could reassemble. 속개할 수 있겠네요. 속개하도록 합시다. 언제? 자, 시간이 먼저 나올까요? 요일이 먼저 나올까요? 일단 이거는 뭐 강조하고 싶은 게 먼저 나오시는 건 상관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at 3 p.m. on Wednesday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걸 restart 안 돼요? Restart 됩니다. 이것도 얼마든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restart는 왜 restart이 재개인지 알고 계시죠? start 시작하다인데 앞에 re 다시 하다가 붙어서 다시 시작하는, 재개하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ssemble도 마찬가지 re가 붙어서 다시 모이는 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Perhaps we could reassemble at 3 p.m. on Wednesday. 좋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월요일인데 이번 주 수요일이라는 얘기를 꼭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this Wednesday. 이번 주 수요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번 주는 아니에요. 다음 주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Next Wednesday. 다음 주 여기 Wednesday가 오면 뭐예요? 즉 수요일. 앞에 this면 이번 주 수요일, 앞에 next면 다음 주 수요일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Next week Wednesday, this week Wednesday 안 하셔도 돼요. 쉽죠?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이어서 빠르게 따라해보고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Perhaps we could reassemble at 3 p.m. on Wednesday.
좋습니다. 자, 여기 시간이랑 요일이랑은 얼마든지 재량껏 바꾸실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마지막 문장 확인할게요. 자, 마지막은 안건 안내입니다. 다음 회의에는 이런 내용으로 회의를 하도록 할게요. 새로운 브랜드 이미지 통합 발표 시작으로 속개하겠습니다. 속개 또 나왔죠, 그쵸? 자, 볼게요. 자, 우리는 속개할 거예요. 그래서 we will, 우리는 할게요. 무엇을요? Resume it. 속개할게요. 이 it은 뭐가 될까요, 여러분? 당연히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회의. 보통은 우리가 meeting인 걸 알고 있지만 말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럼 we will resume the meeting. 말이 길죠? We will resume it. 이 훨씬 짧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우리는 resume it 할게요. 속개할게요. 무엇으로? With the presentation. 발표로. 어떤 것에 관한 발표? On the new brand identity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여기서 we will resume it까지 나왔는데 나오는 내용이 안 나오면 매우 어색한 문장이 됩니다. 제가 어색한 건 미리 말씀드리죠. 요게 없이는 어색하니까 요거 내용을 꼭 생각하시고 이 문장을 쓰셔야 됩니다. 자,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We will resume it with the presentation on the new brand identity. 좋습니다. 참, 우리는 with the report, with 그렇죠. With an announcement, 연설로 시작할게요. 이런 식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 이게 없이는 좀 어색할 수 있는 문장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We will resume it with the presentation on the new brand identity. 자, 좋습니다. 자, 이 brand identity는 요즘 하는 이제 이미지 통합이죠. 그것을 우리 BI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 유명한 아이돌 연예인 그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BI, Brand Identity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가지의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오늘도 case study에서 plus one 표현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바로 속개 안내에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Perhaps we could reassemble on Wednesday at 3 p.m. 순서 바뀌어도 된다 말씀드렸죠? 어떤 게 먼저 와도 상관없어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 먼저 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그러면은 수요일로 합시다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time flew. 아, 시간이 많이 빠르게 흘러갔네요. That is all for today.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 That is all. 다 됐습니다. 이게 끝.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아니면 이번 주 앞으로 오는 수요일에 3시에 모입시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게 그렇죠. 아무래도 맥락상 더 어울리겠죠. 이거 말고 또 The time ran out for the day. 자, 이거 없어도 돼요, 사실은. For the day, 오늘을 위한 시간은 다 했다지만 the time ran out. 시간이 다 됐네요. Oh, no time. Let's go, move on 하면서 perhaps we could reassemble on Wednesday at 3 p.m. 이러시면서 그럼 우리 수요일 3시 다시 봐요 이러면서 bye bye 할 수도 있는 거죠. 오늘이 수요일이다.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게 싫다면 그냥 앞에 this나 next를 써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case study plus 1까지 배워봤는데요. 자, 그렇죠. 바로 U&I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U&I 시간에는요, 꿀맛 같은 휴식 시간을 조금 더 다양하게 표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쉬는 시간 하면 break time밖에 안 떠오르신다고요. 하지만 오늘은 좀 더 다양한 표현들 배울 테니까요. 열심히 보실게요. 첫 번째로는 a short break. 그냥 break이 아니라 short break은 아주 짧은 쉬는 시간을 말할 수 있겠죠. 뭐 1, 2분 이 정도의 내외면 short break에 해당될 것 같고요. 두 번째, a 10-minute break. 아예 시간을 명시함으로써 기타 여러 가지 설명을 제외하고 10분 쉽시다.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5-minute break, 5분 쉴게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A coffee break. 우리 잠깐 커피 좀 타옵시다 할 때 쓸 수 있겠죠. Let's have a coffee break. 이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커피 타고 다시 모입시다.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번째, an intermission. 이거는 뮤지컬이나 연극 보시는 분들은 다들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intermission이 중간에 조금 쉬는 시간 주는 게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컨퍼런스 같이 큰 회의는 intermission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좋겠죠? 마지막, a recess. 이거는 학교에서 쉬는 시간을 break time도 하지만 recess라는 표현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회의에서도 마찬가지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 이제 상황에 맞춰서 쓸 수 있는 휴식이라는 표현들 많이 배우셨으니까 상황에 맞춰 잘 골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배우신 중요한 단어들을 저와 함께 즐겁게 crossword puzzle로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좀 단어들이 기니까 제일 끝에 있는 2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집하다. 자, 이거는요. 우리가 reassemble, 뭐 resume 이런 거 많이 배웠지만 소집하다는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런 단어가 있어요. Re하고 conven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발음이 reassemble보다 이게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편하시면 이걸로 하시면 좋겠죠?
Reconvene 해주시고요. 바로 N이 두 번째 들어가는 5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 휴식 시간. 자, 우리 뮤지컬 볼 때 이 시간이 있죠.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하죠? 인터미션이라고 하죠. 그걸 그대로 영어로 쓰면 자, inter. 우리 이거 많이 쓰죠? 인터넷 할 때 쓰는 그 inter 하고 Mission Impossible 할 때 쓰는 mission 그대로 써주시면 완성이 되는 아주 쉬운 스펠링의 단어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길다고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 다음 4번 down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요, 휴회. 아하, 우리가 break time, break time 하면서 좋지만 조금 이제 좀 대학생 되시고 그러시면 break time, 뭐 break 이렇게도 표현하지만 이런 조금 더 고급진 휴회라는 표현, 휴식이라는 표현이 있죠, 뭐죠? Reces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recess는요, 아이들이 봤을 땐 이게 뭐 그냥 놀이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보통은 회의 때는 휴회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1번 down 아주 길죠? 요거 먼저 해결할게요. 다시 모으다. 아, 아까 제가 힌트 드렸는데 뭐였죠? Re. 자, restart. 아이, 길이상 아니죠, 그쵸? 그죠? Resume 아니에요. 뭘까요? Re-assemble죠. 자, assemble 자체가 모으다예요. 모이다. 근데 reassemble, 다시 모이다. 다시가 이 re 때문에 완성된 거 알고 계시죠? 루시 voca 들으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접두사, 접미어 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 3번 down 보도록 할게요. 휴정하다. 아하, 아까 우리 타이틀에서 봤던 거 A를 시작하는 거죠. 아, 기억 안 나신다고요? 그럼 D. Adjourn이었죠. J, O, U, R, N, adjourned 하시면 아하, 휴회하는 거구나. 그러면 이렇게 우리 휴회한다, 다시 모이다 이런 표현들 많이 배웠으니까 이런 표현하실 때 쓸 수 있는 단어들 많이 배우셨죠? 꼭 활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리뷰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장은 휴회 선언하는 문장이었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휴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예요? 우린 휴회를 할 건데 언제까지? 이때까지. 그래서 어떻게 썼죠? 그렇죠. 우리는 바로 the meeting. 우리는 이 회의가 the meeting will be adjourned. 휴회될 거예요. Until the problem is fixed. 마이크 고장났어요? 마이크가 고장이 안 날 때까지, 그죠? 다시 고칠 때까지 라는 얘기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속개 안내죠. 자, 수요일 오후 3시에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예의 바를 때 쓰는 표현 앞에 perhaps 들어가고요. 우리는 속개할 거예요. We will reassemble 언제요? 오후 3시 Wednesday. 그러면 at 3 p.m. on Wednesday. 아니면 둘이 바뀌어도 상관없겠죠. 해서 perhaps we could reassemble on Wednesday at 3 p.m. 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안건 안내. 새로운 브랜드 통합 이미지 통합 발표를 시작으로 재개하겠습니다. 우리는 회의를 다시 시작할 거예요. 무엇으로? 이것으로요. 그래서 we will resume, 다시 시작하다, restart 대체됩니다. It with, 이 it은 뭐라고요? 회의, the meeting, 지금 우리가 하는 회의. A presentation on the new brand identity 하면서 이걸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발표 보실 준비하고 오세요. 질문 준비하고 오세요. 이런 얘기 하시는 거겠죠? 이렇게 세 가지 휴회하고 다시 시작하는 표현들 배워봤습니다. 자, 꼭 많은 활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어떤 내용 배우는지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how to end a meeting. 자, 회의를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예를 들어 참가 주신 분 감사합니다. 다음 회의는 언제입니다. 이런 표현들을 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우리 공식 회의, 비공식 회의 마무리법도 다 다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표현들 배울 준비 하시고 다음 강의 또 보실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oodbye.